오늘 GHSA 가족을 위하여 함께 검정고시에 대해서 어, 이야기할 수 있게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GHSA 레토리카의 이무정입니다. 저는 어, 세 아들이 있고요. 그 중에 큰 아들이 작년 이천이십 년 사월 검정고시를 치렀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나눌 내용은 고등검정고시에 대한 일반적인 내용과 저희 아들이 어떻게 검정고시를 치렀는지 그 예를 함께 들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등검정고시란 무엇인지 그 정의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고등검정고시란 국가에서 시행하는 시험으로서 고등학교 학력을 얻기 위해서 치르는 시험입니다. 그 다음으로 고졸 검정고시 응시 자격, 중학교 졸업자이거나 고등학교 입학 자격 검정고시 합격자, 즉 중졸 검정고시를 치른 학생들은 모두 고졸 검정고시 응시 자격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검정고시 일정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검정고시는 연 이 회 실시합니다. 일 회차, 이 회차 이렇게 보통 시험일은 표에서 보실 수 있듯이 사월 초중순 또는 팔월 초중순 이렇게 두 번 있겠고요. 그 전에 이 공고일과 접수일 이런 거는 잘 확인하셔서 시기를 놓치시지 않도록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고졸 검정고시 시험 과목에 대해서 이번엔 알아보겠습니다. 고졸 검정고시는 필수 과목과 선택 과목으로 나뉘는데요. 필수 과목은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한국사 이렇게 여섯 과목이 되겠습니다. 선택 과목은 도덕, 음악, 체육, 기술, 가정 여러 개가 있는데 이 중에서 한 과목을 선택하시는 겁니다. 저희 레토리카에서는 도덕을 선호합니다. 다음으로는 고졸 검정고시 시간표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 교시가 아홉 시부터 시작을 하고요. 국영수는 사십 분씩 시험을 봅니다. 그리고 그 외에 나머지 과목들은 보통 삼십 분씩 시간이 주어지는데요. 여기서 고졸에서는 특별히 중간에 점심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도시락을 준비해야 된다는 거 잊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중간에 점심시간에 나가서 뭘 사 먹을 수도 있다고는 그래요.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점심 도시락을 준비해서 아이들이 편안한 가운데 밥을 먹고 또 나머지 시험을 준비할 수 있도록 하면은 어, 아이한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 고졸 검정고시의 어, 합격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시죠? 과락은 없습니다. 즉 과락, 과목 낙제는 없고요. 모든 시험의 평균이 육십 점 이상이면은 어, 합격이 되겠습니다. 고졸 검정고시 출제 범위는 이번 고시부터 이천십오 년 개정 교육과정으로 어, 반영이 된다고 합니다. 작년까지는 이천구 년 교육과정이었습니다. 지금 여기서 보듯이 빨간색 박스에 변경사항이 들어가 있는데요. 범위 자체가 그렇게 크게 많이 변경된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검정고시 기본서 같은 것을 과목별로 구비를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출제 난이도, 개인적인 생각이기는 하지만 평균적으로 볼 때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정도 수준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중졸 검정고시에서 어느 정도 내가 높은 점수를 받았다, 이런 사람인 경우에 고졸 검정고시를 아, 나는 그냥 합격만 하면 돼 라고 하는 사람은 그냥 봐도 어, 웬만하면 합격하지 않을까. 그런데 어, 내가 나는 이 점수를 가지고 어, 대입도 봐야 돼. 그러니까 물론 수능을 따로 보지만 고졸 검정고시 점수가 내신으로 연계돼서 필요한 학생들이 있죠. 이런 경우에는 따로 좀 열심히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대학 입시 어떤 식으로 내신 등급을 반영을 하는지 표를 한번 넣어봤습니다. 여러분들 내신 등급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보셨죠? 내신 등급이란 고등학생이 재학 중 어떤 성적을 냈는지 등급으로 보여주는 정보인데요. 대학 입시에서는 필수죠. 그리고 대학마다 내신 등급을 입시에 반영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이전에는 검정고시를 만점을 맞았다 그러면은 내신 등급을 일 등급을 많이 줬었어요. 그런데 어, 내신 등급의 중요성이 갈수록 높아지니까 일부 고등학생들이 등급 때문에 자퇴 후에 검정고시를 봐서 내신 등급을 높이는 그런 경우가 많이 발생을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일부 대학들이 검정고시 성적을 내신 등급으로 환산할 때 불이익을 주는 학교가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어, 만점이다 그러면은 뭐 구십오 점 이상이다 이러면은 일 등급을 줬었던 학교들이 많은 경우에 고득점인데도 불구하고 한 삼 등급 정도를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일 위에 가천대 같은 경우에는 구십오 점 이상이면은 이 등급이죠. 그리고 또 요 맨 마지막에 한동대 보면은 검정고시는 어, 삼 등급부터 주고 있습니다. 내신을. 이번엔 이제 각 과목별 공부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저희 아이들은 홈스쿨러기 때문에 각 가정마다 공부하고 있는 것이 어, 조금씩 다 차이가 있죠. 교과 과정을 똑같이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어, 평소에 책을 많이 읽고 부모, 형제, 친구와 토론하고 에세이를 쓰는 거, 이것만으로도 사실은 어, 국어 공부에 있어서는 어, 정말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좋은 글을 필사하는 거, 여러분들 성경 필사 많이 해보셨죠? 그래서 좋은 글을 성경뿐만이 아니라 고전을 읽는다든지 또는 뭐 샬롯 독서를 한다든지 어, 좋은 글들, 내 마음에 와닿는 글 필사를 하면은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많이 도움이 됩니다. 어, 옆에 보면은 제가 보라색 그 글씨로 출제 빈도, 그 제가 분석을 해놓은 거를 썼는데 옆에 숫자는 문제가 몇 문항씩 나오는지에 대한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국어는 검정고시에서 화법과 작문이 네 문제, 문법 네 문제, 현대시 세 문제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나오는데 맨 밑에 독서가 여섯 문제나 되네요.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는 작년에 비하여 국어 검정고시 문제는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예시가 많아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가 듣는 얘기기는 하지만 국어에서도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우리 홈스쿨러들은 책을 평소에 많이 읽는 거에 대해서 많이 강조를 하고 에세이 쓰는 거 우리 항상 쓰잖아요. 그거를 이제 열심히 하면서 한자 공부하는 것도 되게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한자 공부를 하면서 뭐 사자성어라든지 이런 걸 평소에 많이 공부를 해두면은 검정고시에도 많이 도움이 되고 더 나아가서 수능 공부하는데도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수학 공부법을 보겠습니다. 수학은 작년하고 이번하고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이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쪽 그 왼편에 정리해 놓은 보라색 글씨는 중학교 때 우리가 배웠었던 그런 그 부분이거든요. 우리 아이들이. 그런데 이제 요것과 연계해서 고등수학 상하, 즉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 범위 가 이 검정고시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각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별히 이쪽 그 선생님들이 하는 얘기로는 이천이십 년도에 비하여 계산 문제가 많아졌다고 그래요. 특별히 이 수학 같은 경우에는 기본이 있고 그 위에 하나하나 쌓아 올려야지 공부를 할 수 있는 과목 중에 하나가 수학이기 때문에 초등학교 때부터 계획을 세워서 기초부터 단단히 쌓아놓는 게 중요하고요. 특별히 우리 홈스쿨러들이 이쪽 그 수학이나 과학 이쪽에 약한 경향이 있죠. 그래서 혼자 공부하면은 효율이 낮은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수학 공부하는 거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데요. 인강이라든지 아니면 그룹 스터디, 내가 수학 공부 잘하고 싶은데 내가 앞으로의 진로에 수학이 너무 필요한데 혼자 하는 게 어렵다 그러면은 학원이나 아니면은 과외를 받더라도 좀 뭔가 이렇게 적극적인 대처를 하는 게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영어 공부법. 제가 알기로 그렇게 그냥 평소에 꾸준히 차근차근 해왔으면은 그렇게 어렵다고는 생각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어, 영어 공부는 단어가 정말 중요하죠. 단어를 많이 알고 어, 많이 외우고 그런 거가 시험에는 어, 정말 도움이 많이 됩니다. 단어 공부는 꾸준히 한다. 그리고 영한 문고, 영어랑 이 한글이랑 같이 있는 그런 문고들 많이 있죠. 서점에 가면은 그런 그 영한 문고나 독해 문제집 이런 걸 많이 보면서 comprehension 뭐 이런 쪽으로 그 영어 뜻하고 한글 그 매치되는 거, 어휘, 숙어 많이 읽고 독해하는 경험이 중요하다. 과학, 사회, 한국사, 도덕. 역시 그 폭넓은 독서와 <laughs> 크로스 커리큘럼, 이걸 이렇게 성실하게 꾸준히 하다 보면은 내공이 쌓입니다. 그 안에 과학, 사회, 상식, 저 같은 경우 이렇게 그 나이가 오십이 돼서 처음 보는 것도 우리 아이들이 공부하고 이러는 것들이 많아서 와, 되게 깊이 공부한다 이러면서 되게 놀랬었던 그런 그 경험들도 있는데, 역시 폭넓은 독서와 크로스 커리큘럼의 진도에 맞추어 공부를 성실히 하는 거. 내공이 쌓입니다. 검정고시 시험을 위해서는 이런 내공 위에 기본서 또는 이제 인강 뭐 이런 것들 각자의 그 강약점에 따라서 보충을 하면은 어 도움이 되겠죠. 역시 우리 홈스쿨러로 자라서 검정고시를 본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은 좀 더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할지 예를 들으면은 좀 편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김땡땡군의 예를 들어서 <laughs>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 사월 검정고시 입시를 봤고요. 검정고시를 준비하기 전에 김군의 상태가 어땠었는지 어, 이천이십 년 이월입니다. 이때부터 이제 그 검정고시 한 이 개월 준비를 했죠. 다행인지 불행인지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한 한 달 정도 검정고시가 미뤄졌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삼 개월 공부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때 김군의 상태는 어땠었냐면은 국어는 지에이치에스에이의 샬롯 독서, 샬롯 독서는 수년간 참여를 했었고요. 책 읽는 것은 참 좋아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엄마 마음에는 아이가 이제 그 고등학교 이 과정도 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고 뭔가 이렇게 막 채워줘야 될 것 같아서 고등 필수, 뭐 고등학교 때 보는 시 모음집, 뭐 산문 모음집, 뭐 근대 소설 뭐 이런 거 이렇게 책을 막 사다 놨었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특별히 공부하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쌓아놓기만 하고, 그래서 국어는 그야말로 샬롯 독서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수학, 수학은 중학교 때까지는 어, 차근차근 그래도 열심히 잘 했는데 고등학교 들어서 수학의 정석책하고 이거를 이제 던져주고 네가 알아서 계획을 세워가지고 해라 그랬더니 김군은 그렇게 좋아하는 편도 아니고 사실 이래서 맨날 그 첫 번째 단원 집합에서 막히더라고요. 집합 공부를 하다가 근데 이거를 왜 배워야 되나 여기에서 이제 애가 회의가 <laughs> 생기면은 그냥 안 하고 이러다 보니까 한 이 년을 수학 공부를 하지 않고 이 년이 그냥 훅 지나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수학은 중학수학 이후로 <laughs> 고등수학은 거의 공부한 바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영어는 디즈니 애니메이션, 뭐 예를 들면은 쿵푸 팬더, 또 인사이드 아웃 그런 것들 있죠. 그런 그 디즈니 애니메이션을 보면서 공부를 하고 뭐 들으면서 이렇게 그 따라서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하고 유명 인사들의 명문장 그런 거 이제 독해하고 read aloud 하고 뭐 그런 거 이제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고 뭐 따로 뭐 리딩 뭐 comprehension이라든지 vocabulary라든지 하기를 바래서 책은 참 많이 사줬던 것 같은데 스스로 이렇게 공부를 많이 하지는 않았었어요. 어, 그런 상태였었고 과학은 GHSA 수요 클럽에서 거꾸로 과학 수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꾸로 과학 수업 참여한 거가 다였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사회, 한국사, 크로스 커리큘럼과 샬롯 독서. 이론 상태가 이제 이천이십 년 김군의 상태였는데 검정고시는 어떻게 치렀나 하는 것을 같이 좀 공유하면서 여러분도 도움이 되면은 좋겠습니다. 나름 검정고시 준비 꿀팁입니다. 그거는 어, 선택과 집중. 많이 들어보신 얘기죠. 자, 여기 보면은 모든 과목을 골고루 열심히 하지 않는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요. 먼저 검정고시를 볼 때는 전년도 기출 문제를 풀어봅니다. 그래서 자신이 어디에 강점이 있고 어디에 약점이 있는지 이 부분을 확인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 기출 문제를 보니까 어, 영어는 그냥 뭐 대충 봐도 점수가 잘 나올 것 같아. 그러면은 그냥 그건 그렇게 그냥 하면은 되고요. 우리 김군 같은 경우에는 수학이 걱정이었죠. 어, 공부한 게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거가 이제 약한 과목에 해당되는 건데, 이제 맨날 그 집합에서 이제 그 막혀가지고 넘어가지를 못했어서 일단 그 기출 문제에서 단원별로 출제 비율을 확인을 해보자. 그렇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수학이 전체가 이십 문제인데 확인을 해보니까 이 중 여덟 문제가 방정식 함수에서 나와가지고 비율이 가장 높았었던 거예요. 그러면은 너가 집합부터 차례로 공부하려고 드는 거는 이건 시간 낭비고 우리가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 그러니까 방정식 함수부터 공부를 해라. 그래서 여기부터 확실하게 해놓고, 그러고서 시간이 남으면은 나머지 것들도 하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수열 한 문제 나오고 뭐 집합 한 문제 나오고 이런 거는 버리자, 이렇게 <laughs> 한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서 수학 시험을 봤는데 김군이 검정고시에서 수학은 한 문제 틀렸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 오답 노트죠. 어떤 시험이든지 오답 노트를 성실하게 만들고 반복해서 보는 거는 어, 시험에 있어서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거를 어떻게 만들지는, 오답 노트를 어떻게 할지는 자신한테 맞는 것을 선택하면 될 것 같은데요. 시험지에다가 자기 틀린 그 번호에다가 포스트잇을 활용해서 오답 노트를 만들어서 모르는 것들 적고 시험지 자체에다가 이렇게 붙이는 거, 이 방법도 좋고요. 또 다른 방법은 오답 문제를 이렇게 잘라요. 문제 자체를 어차피 시험지 어, 내가 아는 거는 그냥 내비두고 오답 문제를 어, 잘라가지고 그거를 이제 노트에다 붙이는 거죠. 노트에다 붙이고 그러고서 이제 그거에 관한 이제 자기 자신만의 이제 노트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꿀팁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미안한 마음도 있기는 <laughs> 하지만 어, 이렇게 공부를 해서 검정고시를 받고 나름 고득점을 맞을 수 있었습니다. 네, 도움되는 사이트. 기본적으로 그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여기 가면은 기출문제 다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아이들 검정고시 준비하면서 처음에 몰라가지고 중졸 기출문제집을 한번 샀었어요. 그런데 그 아무도 안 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어, 여기 들어가서 기출문제를 다운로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시험 볼 때는 이걸 그 프린트해서 주는 걸로. 그리고 이비에스 검정고시 검스타트, 검정고시 준비 온라인 인강인데요. 유튜브 들어가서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에듀윌 뭐 이런 거 선전 많이 하죠. 이런 사이트들을 통해서 검정고시 그 준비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유튜브에서 기출문제를 풀고서 오답 공부를 하는데 아, 오답 풀이가 어, 내가 모르겠다. 그럴 때는 유튜브에서 그 검정고시 그 연도 몇 회 하면 몇 회 무슨 과목 이렇게 해가지고서 서치를 하면은 다 기출문제 풀이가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걸 참조로 해서 공부를 하시면은 그렇게 어려움은 없을 거라고 믿습니다. 참고로 그 수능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따로 검정고시를 뭐 준비하고 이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시험 보러 가기 전에 기출문제 좀 풀어보고 가시면은 될 것 같고, 워낙에 이 수능하고 검정고시하고는 문제 난이도가 차이가 많기 때문에 수능 공부하시는 분들은 따로 검정고시를 하지 않으셔도 충분히 고득점을 맞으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고졸 검정고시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